보여? 얘 무슨 옷 입었어? 색깔이 뭐야?
어, 하얀색?
그렇지, 하얀색. 하얀색 옷 입고. 바닥에 있지? 아, 그게 북한 사람들이야. 흰 옷 입고.
네 명 정도.
그래, 네 명 정도. 음.
그렇지. 아유, 우리 준영이 잘하네.
어, 천동훈 발견. 자, 저 맨 앞에 우리 준영이가, 예, 기차를 끌고 있어. 대박. 어휴, 어휴. 오른쪽으로, 오른쪽. 옳지. 아, 우리 지민이 한강을 달립니다. 한강을. <laughs> 건너편 봐라, 건너편. 우와, 건너편 봐라. 아, 우리 지민이가 능력 인증센터 들어와서 손에다가 도장 찍어, 이제 손에다가, 손등에다가, 그렇지, 팔뚝에다가. 아, 어, 어디 봐. 와, <laughs> 잘했어. <laughs>
물속이 투명하다.
와, 투명하지?
어, 지민이 댄싱! 어, 지민이 댄싱! <laughs> 지민이 댄싱! <laughs> 이지민 댄싱! <laughs> 어, 베드로 봐. 아, 뒤에.
모도에 도착했습니다.
여기는 어디?
여기는 모도.
모도.
길이 없어 뒤돌아오는 수플리들. 아유, 내리막이라고 좋아했는데 또 오르막이네.
자, 보세요. 자, 우리 자전거는 우리 준영이 스페셜라이즈드. 자, 우리 베드로 이름을 모르겠어. 칼, 칼라스? 칼라스. 어, 우리 미니벨로, 예, 빌로, 우리 아메리칸, 뭐야, 아메리칸 이글. 아, 아메리칸 이글. 아, 네, 좋아요. 자, 다 같이 이제 출발할 텐데, 오늘 장거리 라이딩, 자, 화이팅! 화이팅!